난생 처음 서울에 있는 호텔에 호캉스를 하러 다녀왔습니다. 제가 방문한 곳은 앰버서더 풀만 서울 호텔이었고요. 여기 어반 이스케이프라는 야외 수영장에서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수영이 가능했거든요. 이그제큐티브 객실을 예약해서 전용 라운지에서도 다양한 경험을 했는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위치는 서울 장충동에 있고요. 5성급 호텔로 꽤 유명하게 알려져 있죠. 자차로 오면 전용 주차 타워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그제큐티브 룸을 예약하면 1층이 아닌 18층 전용 라운지에서 체크인을 진행합니다. 꽤 고층에 룸 배정을 받았는데 아쉽게도 남산타워 view는 아니었어요. 그리고 여기 비치되어 있는 이 객실 슬리퍼 진짜 편합니다. 5성급 호텔답게 침구류나 내부 인테리어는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러웠어요. 창밖을 보면 남산은 보이진 않지만 저 멀리 두산타워가 보이네요. 호텔만의 시그니처 같은 달 항아리가 객실 내부에 비치되어 있었고 바로 아래는 미니바가 위치해 있었는데요. 커피 머신도 있고 유료 어메니티, 이걸 먹으면 따로 돈이 나오게 되고 첫 번째 서랍을 열게 되면 여기 안에 있는 커피 캡슐이나 이런 티 이런 것들은 무료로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어요. 또 아래 서랍을 열어보면 미니 냉장고가 있는데 듣기로는 생수랑 이 주스까지는 무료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잘 몰라서 물만 마셨어요. 그리고 왼쪽에는 다양한 사이즈의 컵들이 있어서 객실 내부에서 드실 때 자유롭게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인테리어 부분도 그렇지만 디자인도 깔끔하고 전반적으로 내부 편의시설이나 이 쾌적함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이어서 볼 곳은 욕실인데요. 내부가 깔끔하죠. 그리고 수건도 넉넉하게 구비가 잘 되어 있었고 세면대 쪽을 보게 되면 이제 세안용품으로 펜 할리곤스가 비치되어 있음을 볼 수 있고요. 이 왼쪽에 있는 좌변기는 설치되어 있어서 깔끔하고 위생적으로 이용할 수 있었어요. 다음으로는 우측에 샤워 부스의 모습인데 이제 욕조도 있고 굉장히 좀 넓고 깔끔했고, 역시 이제 욕실 세안용품으로는 아까 세면대에서 보았던 것과 동일하게 펜 헬리곤스 제품들이 이렇게 비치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욕조 뒤쪽으로 이제 창문이 조금 신경 쓰이는데 이 전자 블라인드가 있어서요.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블라인드를 내리고 올릴 수 있어서 이런 부분도 디테일이 되게 좋았고요. 이제 방 구경을 하고 다시 이제 18층 라운지로 올라왔는데 이제 오후에 이그제큐티브 룸 혜택으로 애프터눈티 시간을 잠깐 가질 수 있거든요. 원하는 자리에 앉으면 이렇게 간식 트레이가 제공됩니다. 다시 객실로 와서 이번에는 수영복으로 환복을 하고 이 객실 가운을 입고 그리고 슬리퍼를 신고 이제 어반 이스케이프로 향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 호캉스의 메인 장소이긴 하죠. 여름에는 지금 이 수영장 위에 있는 돔 같은 이 천장이 없어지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이용할 수 있게 이제 온풍 시설과 미온수로 운영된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욕탕처럼 굉장히 따뜻한 그런 공간도 있고, 이 수영장 밖으로도 야외 자쿠지 같은 시설이 있는데 사실 요즘 같은 겨울에는 이제 거리가 짧긴 하지만 밖에 나갔을 때 굉장히 추울 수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신발도 신고 따뜻하게 보온에 신경을 쓰셔야 해요. 물론 이 자쿠지 물의 온도는 38도 정도로 굉장히 따뜻합니다. 포토존으로도 많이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수영장이 굉장히 커서 좀 놀랐고, 여기는 이제 사진 찍는 명소로도 유명하기도 하고요. 실제 어른들이 이렇게 자유롭게 수영을 즐기기에도 충분히 수영장이 폭이 넓습니다. 그리고 투숙객도 여기는 이제 옵션에 포함되어 있으면 무료로 이용하거나 유료 시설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성인 기준 이용료가 약 4만 원 정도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객실 예약할 때 이 수영장 어반이스케이프 무료 이용 옵션까지 포함되어 있어서 별도로 추가 비용을 내지 않고 이용했고요. 여기가 항상 사람이 많은데 꿀팁이라고 할 수 있는 건 저녁 6시부터 사람이 좀 빠집니다. 왜냐면 다들 이제 씻고 저녁을 드시러 가기 때문인데 살짝 배고픔을 참을 수 있다면 오후 6시부터 잠시나마 좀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여기는 수영장과 붙어있는 이제 내부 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시 객실로 올라와서 샤워도 하고 이제 빠르게 옷을 갈아입고 다시 이제 18층 라운지로 갔는데 그 이유는 바로 이 해피 아워를 즐기기 위함이에요. 이거는 이제 그 이그제큐티브 룸 혜택 중 하나인데 이 저녁 8시까지 시간 제한이 있거든요. 좀 수영을 즐기다가 늦게 가서 7시부터 허겁지겁 먹었는데 보시다시피 충분히 배를 채울 수 있게 음식도 많고 이 시간엔 주류까지도 무료로 제공되어서 시간 제약이 있지만 마음껏 즐길 수 있어요. 저녁 7시 50분부터는 치우기 시작하니까 서두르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이제 1층 로비에 있는 라운지인데 낮에는 일반 이제 투숙객이 아닌 그 이용객들도 정말 많고 분주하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더 킹스라는 1층에 있는 유명한 뷔페고요. 아침에는 이제 사우나 옵션까지도 포함되어 있어서 지하 2층에서 사우나도 한번 이용해 봤는데 여기는 투숙객보다는 이제 개인적으로 오시는 그런 이제 손님들이 더 많은 편이고 이제 여기 실내 수영장도 있는데 여기는 이제 물놀이를 하는 곳보다는 이제 수영 모자도 쓰고 정말 수영 레일을 이용하는 그런 분들이 쓰시는 곳이라 보여졌고 골프 연습 시설, GX 요가, 피트니스, 그다음에 필라테스 이런 시설들이 다 모여 있더라고요. 아침은 이제 역시나 18층 라운지에서 먹었는데 더킹스 뷔페만큼 종류가 많진 않지만 저는 이렇게 아침을 많이 먹는 편은 아니었어서 맛있게 깔끔하게 먹기 좋았던 것 같아요. 요거트나 디저트 같은 경우도 있었고 정말 아침을 가볍게 드시는 분들을 위한 시리얼들 그리고 음료나 주스 등 다 편하게 즐길 수 있었고요. 음식이 종류가 많진 않지만 깔끔하고 그냥 기분 좋게 식사를 하기에는 정말 저는 크게 부족함을 느끼진 않았고요.
호캉스가 사실 이렇게 즐기려다 보면 정말 정신없고 바쁘긴 하더라고요. 아침에도 이제 남산뷰가 보이는 좌석에 앉아서 아침 식사까지 마치고 조금 쉬다가 저는 이제 체크아웃을 진행했습니다. 호캉스로 오니까 하루가 진짜 바쁘더라고요. 이 좋은 컨디션으로 오셔서 한 번쯤은 즐겨볼 만할 것 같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